이야기 셋. 영원할 우리 이야기. 아빠를 병원에 입원시킨 날 밤 나는 걱정이 되었다. 집 토끼처럼 유난히 집만 좋아했던 아빠라 집이 아닌 병원에서의 생활을 어떻게 견뎌낼지 염려만 되었다. 몇 주 후 아빠를 보러 갔다. 옷 갖고 왔냐? 얼른 퇴원하자. 아빠, 당분간만 여기 있자. 곧 모시러 올게. 아빠의 밝았던 미소는 흔적 없이 사라졌다. 아빠는 점점 더 어두워졌다. 무슨 말을 걸어도 간단한 답 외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한 달 후 나는 아빠가 걱정되어 혼자 병원을 찾아갔다. 아빠가 두려움에 가득한 얼굴로 물었다. 신임아, 나 영영 여기다 가둘 거지? 그래서 여기로 데려온 거지? 아니야, 그럴 리가 있어. 내가 곧 나가게 해줄 거야. 너무나 쇠약해진 아빠. 표정은 덤덤했지만 그 눈에선 눈물이 계속 흘러나왔다. 신임아, 나 좀 퇴원시켜주면 안 되겠냐? 제발 부탁이다. 제발. 그럴게. 퇴원 준비해서 곧 다시 올게. 아빠는 내 말에 겨우 안심했다. 내가 자리에서 일어나자 아빠는 면회실 출구까지 느린 걸음으로 나를 배웅 나왔다. 그리고 나를 보며 작은 소리로 말했다. 신임아, 곧 퇴원하는 거지? 당연하지, 아빠. 빨리 와. 병실로 돌아가는 아빠. 바지가 엄청 큰 탓인지 걸어가다 멈춰서서 바지를 수시로 치켜 올렸다. 본인 몸보다 훨씬 큰 바지를 입어서 불편해도 바꿔달라고 하지 못하는 아빠다. 누군가에게 말하기 미안해서 그냥 참아내는 게 아빠다. 저러다 긴 바지에 걸려 넘어지면 어떡하지? 병원을 나오면서 관계자에게 아빠의 환자복에 대해 이야기를 했다. 병원 관계자는 아빠가 너무 순하셔서 체크를 제대로 못했다며 내게 사과했다. 그렇다. 그렇게 순한 아빠다. 그렇게 순한 아빤데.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무거웠다. 그러나 달라진 건 없었다.
아빠는 여전히 병원에 있었고 무력해졌으며 혼자 남겨졌다는 두려움에 괴로워했다. 나는 솔직히 가끔 아빠 생각은 했다. 퇴원시켜달라고 애원하던 아빠의 그 눈빛이 떠오르긴 했다. 하지만 그게 다였다. 나는 아빠의 퇴원이 두려웠다. 엄마와 가족들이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지금이 좋았다. 이 고요함이 깨지는 게 두려웠다. 그토록 바라던 아빠의 퇴원은 당신이 가장 믿었던 둘째 딸에 의해 산산조각 나버렸다. 그렇게 나는 나쁜 딸이었다. 나쁜 딸. 아빠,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